오, 댕쩌는 캣타워다옹. 이건 사야 한다옹.
너 또 내 돈으로 뭘 사려는 거야?
받아라, 결실뭉치.
으악! 몸이 제멋대로!
이 틈에 바로 주문.
냥냥냥.
냥? 품절이잖아.
중고는 가격이 10배로 올랐단 멍.
이렇게 비싸지는 게 말이 되냐옹?
수요 공급의 법칙 때문이야.
수요일 공휴일?
수요와 공급! 사고 싶은 사람이 많거나 물량이 적으면 가격이 오른다는 경제 원리야. 물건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이치에 적용되는 원리지.
오, 집사.
주인 멋쩡! <laughs>
아침부터 시끄러운 집안이구냥.
아, 너는?
범쟁냥! 내 몸 원래대로 돌려놔라냥! 응, 아직도 그 상태냥?
아하하하.
뭐, 일단 오늘은 다른 걸 주러 왔다옹. 얜 뭐냐옹?
나 좀 도와줘. 너흰 첫사랑이 영원하단 말을 믿어? 어,
그러니까 우연히 첫사랑을 마주쳤는데 고백할 용기가 안 나서 도망갔다.
맞다옹. 한번 보고 나니 더 잊혀지지 않는다냥. 내가 고백할 수 있게 도와달라옹.
로냥님, 내 마음을 받아주옹.
저리 가. 로냥이가 싫어하잖아.
저 고양이 한 마리 사귀려고 선물 공세가 대단하다옹.
알았다! 주인, 엉? 로냥이를 사귀고 싶은 순냥이들이 잔뜩이니 수요일이 오른 거라서 로냥이의 가격이 오르는 거지 멍. 수요일이 아니라 수요! 뭐 맞긴 한데.
나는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.
응? 이렇게 끝내버리는 거냥?
포기하지 마! 비록 너가 가진 것도 없고 잘생기지도 않아서 수요가 없는 평범 그 자체 고양이일지라도 혹시 모르잖냐 멍! 그만해.
어? 저기, 안녕? 오랜만이다.
날 기억해?
<laughs> 당연하지. 널 찾고 있었어. 저기, 내 남자친구가 되어줄래?
뭐? 하지만 난 가진 게 아무것도 없는데.
괜찮아. 아무것도 없어도 돼. <laughs>
이게 어떻게 된 거냥?
수요일이랑 공휴일은 수요와 공급은 거짓말을 못하지만 사랑은 다르거든. 사랑에는 가격이 없지.
나 사실 예전부터 마음에 품고 있는 고양이가 있어. 그 고양이가 잊혀지지 않아서 직접 찾아 나서려고 해. 지금까지 보살펴줘서 고마웠고.
나도 그 고양이 같이 찾아줄게. 세상에 고양이는 많다옹. 바텐더, 여기 캣닙 한 장 온더라고로.